예. 점심 식사는 맛있게 잘 하셨습니까? 어, 여러분은 사시면서 로또 혹은 복권을 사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 예, 그러시군요. <laughs> 예, 어, 사람들에게 있어서 행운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운이 좋다 혹은 나쁘다 라고 말하는 것은 어, 내가 지금 잘 되고 있다 혹은 내가 안 되고 있다를 말하는 것과 같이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운에 너무 치우치면 또 비신앙적인 모습이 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예, 대표적인 것이 바로 로또입니다. 로또의 확률은 팔백십사만 오천삼십 분의 일의 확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복권을 사고는 에, 기뻐합니다. 혹 이것이 당첨되면 이걸로 뭐 하지? 라는 그 기대감 때문에 에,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세계 인구를 칠십억 정도로 봅니다. 어, 그런데 일 년에 천 명가량이 어, 벼락에 맞아서 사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칠십억 분의 천 하면 칠십만 분의 일의 확률이 벼락 맞아 죽을 확률입니다. 그런데 로또의 확률은 팔백십사만 오천 분의 오천삼십 분의 일인 것입니다. 그게 벼락 맞아 죽을 확률보다 열 배는 더 높은 것이죠. 그러니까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 설교 초기에는 로또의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준비하고 가서 요즘 학교를 다니는데 학교 가서 설교학 교수님 앞에서 같이 이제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했어요. 어, 이번 주에 로또로 예화를 삼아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교수님이 어, 내가 아주 좋은 예화 하나를 제공해 주지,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자신의 경험을 얘기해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신실한 분이셔서 어, 평소에 이제 로또 하지 마라, 뭐 이렇게 성실하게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학교에서 마치고 자동차를 몰고 이제 교문 밖을 나가려는 바로 그 순간 지나가던 한 학생이 아, 교수님을 보고는, 아, 교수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하고는 가방을 쭉 열어가지고 선물을 탁 주고 갔는데 그게 보니까 오천 원짜리 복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 교수님이 이거를 받고 처음에는 기뻤답니다. <laughs> 야, 이거 당첨되면 교회나 하나 세울까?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역시 목사님이니까 생각이 틀린 것 같습니다.
온갖 기쁜 생각을 하면서도 마음에 또 한편으로는 어, 죄책감이 들더랍니다. 내가 그동안 설, 설교하면서 성도들한테는 어, 여행을 바라면서 살지 마라, 네, 그렇게 설교를 했는데 내가 이걸 가지고 기뻐했다는 사실이 왠지 좀 죄책감을 에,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선택했습니다. 아, 이 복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사람 마음이 이런 마음이 드는구나 하고는 아내에게 훌떡 떠넘겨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그 발표일이 지나고 아내에게 넌지시 물어보는 겁니다. 여보, 그거 어떻게 됐어? <laughs> 당첨됐어? <laughs> 당첨은 꽝이지. <laughs> 아, 그때부터 다시 로, 로또 복권에 당첨의 꿈은 사라지고 정상적인 삶을 살게 됐다는 예화입니다. 로또 맞는 것은 어, 사실 바라, 그 사실을 바라보는 것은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우리는 다 그런 행운을 그렇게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오 장에서는 그것보다 더 좋은, 더 기쁜, 더 행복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요한복음 오 장의 사건을 살펴보시죠. 예루살렘에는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었습니다. 이 못의 이름 베데스다는 벳에스다, 즉 자비의 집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근데 그 자비의 집의 연못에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어떤 전설이냐면 그곳에는 행각 다섯, 다섯 개의 정자가 있는데 온갖 병자들이 다 몰려와 있는 겁니다. 움직이지 못한 사람, 혈기 바른 사람, 앞 못 보는 사람, 앉은뱅이 이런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서 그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은 간혹 어쩌다 보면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이제 동하게 움직이게 한다는 거죠. 물이 간헐철, 간헐천처럼. 그래서 그때 가장 먼저 그곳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어떤 병이라도 낫는다라는 그런 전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많은 병자, 혈기 마른 사람, 움직이지 못하고 삼십팔 년 된 그런 병자들, 흔히 말하는 불치병 환자들이었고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그러한 환자들이었고 사회에서 소외된 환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이 중에서도 정말 불쌍한 사람, 가여운 사람이 있는데 그 대표가 바로 삼십팔 년 된 병자였던 것입니다. 그 모든 사람들 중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깊은 병이 들어 움직일 수도 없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삼십팔 년 된 병자였습니다. 그는 스스로 말하기를 누군가 나를 이 연못에 넣어주지 않아서 내가 이렇게 계속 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합니다. 그러니 많은 불쌍한 사람 중에서 가장 으뜸은 삼십팔 년 된 이 병자가 아, 맞습니다. 근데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무엇을 기다립니까? 팔백십사만 오천삼십분의 일의 확률, 로또와 같은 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어느 날 우연히 천사가 와서 이 물을 흔들 때 또 누군가 나를 밀어주면 <laughs> 내가 낫게 되리라. 도대체 어떤 확률로 나을 수 있다는 것입니까? 정말 그는, 어, 허황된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사람의 모습이 사실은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과 닮아 있지 않은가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예전에 음, 아버지가 사업을 하셨습니다. 뭐 이것저것 부품 사업하다가 예, 회사가 예, 부도나고 뭐 그러니까 뭐 밤에 뭐 빚쟁이가 찾아오기도 하고 뭐 문을 발로 차기도 <laughs> 하고 뭐 그런 저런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제가 다른 것이 아니라 기억나는 것은 제가 초등학생 때 아버지 주머니를 뒤졌어요. 예, 그냥 뒤졌어요. <laughs> 그랬는데 툭 나온 게 뭐냐면 복권이 나온 것입니다. 예, 아버지의 그 주머니 속의 복권을 보고 어릴 때는 어 이게 뭐지? 아, 이게 복권이구나. 신문하고 맞춰봐야지 하면서 막 재미로 맞춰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에 와서 그게 어떤 의미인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는 분명 우연히라도 벼락 맞고 싶어 돈벼락이라도 맞아서 이 부도난 상황을 극복하고, 아, 내가 좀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마음과 똑같지 않습니까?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도 그런 마음으로 있었던 것입니다. 어, 우리의 모습은 이 삼십팔 년 된 환자와 닮아 있습니다. 칠 절을 보시죠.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기가 아직 행운이 찾아오지 않았다라고 말하지만 또 한탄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요, 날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는 분명히 다른 사람이 없었습니다. 혼자입니다. 외로웠습니다. 고독합니다. 무기력합니다. 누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불평합니다. 나는 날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 나를 도와주는 어떤 사람도 없구나라고 외롭다라고 신세 한탄을 하는 것입니다. 또 얘기합니다. 내가 가는 도중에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갑니다. 남 탓을 하는 거죠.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못 들어갔어. 저 사람 말고 내가 들어갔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을 탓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못했어. 저것 때문에 내가 못했어. 어떤 일 때문에 내가 잘 되지 못했어. 라고 다른 사람을 탓하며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습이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모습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로또와도 같은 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삶에 찌든 현대인의 모습과 똑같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가 중요하죠. 그러나 이 삼십팔 년 된 환자에게는 로또보다 더 좋은, 더 기쁜, 더 행복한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들을 많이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삼분의 일이 병자들을 고쳐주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삼십팔 년 된 환, 병자도 찾아와서 고쳐주셨는데 그 이 환자에게는 예수님의 그 치유의 손길이 바로 복음이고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왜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가셨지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환자들은요, 대부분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아, 예수님을 만나면 내 병이 낫겠구나라는 믿음을 가지고 찾아가서 병이 낫는 사람들입니다. 그것도 아니면 어, 나는 중풍병자인데 내 친구가 네 명이서 나를 들고 믿음 있는 친구에 의해서 예수님한테 끌려간 사람은 병이 낫습니다. 이것도 아니면 백부장의 하인과 같이, 아, 내가 백부, 아, 내 종을 너무 사랑해서 그 종을 대신 말해주기라도 하면 그 종이 병을 낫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는 믿음이 있어 예수님 앞에 나간 것도 아니고, 그 친구들이 있어서 예수님 앞에 끌고 간 것도 아니고, 누군가 대신 전해줘서 예수님 이런 불쌍한 사람이 있어요라고 말해 준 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사람을 찾아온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 왜 이 사람을 찾아오셨을까? 그 이유는 제 마음에 떠오르는 그 생각은 그가 바로 가장 낮은 자였기 때문에, 그가 가장 낮은 사람이었고 지극히 작은 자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바로 그 사람을 만나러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작은 자를 자신과 같이 여기시면서 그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끝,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몸에 병은 들고 가정에 불안은 있고 할 수 있는 것은 없고 연약하고 막막한 그때, 예수님은 바로 그때 우리가 작은 자일 때, 연약할 때 우리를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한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 장 이 절을 보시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예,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양문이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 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 이 요한복음의 독특한 것은 나는 무엇이다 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다. 아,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선한 목자, 어, 이후에 뭐라고 나오냐면, 어, 예수님께서 나를 통하여 양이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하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시고는, 어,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꼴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하게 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양의 문 앞에서 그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그 환자를 누운 것을 보시고 그리고 오래된 줄 아시고라고 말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신 분이시고 또한 우리를 아시는 분이시란 말씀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못하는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를 예수님은 보고 계셨고 그의 형편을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의 아픔, 슬픔, 고통을 이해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현대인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 아무도 내 마음 몰라. 예, 애들은 또 그렇게 해야죠. 엄마는 내 마음 몰라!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마음을 보고 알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십 대에 우울증이 증가하고 있답니다. 제가 이걸로 또 뭐 쓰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십 대 우울증이 증가하는 이유가 사회적인 이유, 뭐 잘 되지도 않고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실업률 뭐 이런 것 때문에 우울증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마음을 보고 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보시고 아시는, 위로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참 뭔가 말이 안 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삼십팔 년이나 자리에 앉아 있을 만큼 그렇게 심한 병자였기 때문에 혼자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혼자 일어날 수 없는 사람이고 그런 환자인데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병을 고쳐줬다 라고 얘기 안 했어요. 내가 널 도와줄게 이렇게도 얘기 안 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라고 이해되지 않는 말씀을 이 병자에게 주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예수님은 이 병자에게 어려운 말씀, 아, 이 말씀을 듣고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내가 어떻게 일어나지? 라고 순종하기 어려운 마음이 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포인트입니다. 그것이 핵심입니다. 만약 이것이 순종하지, 순종하기 어려운 것이지만 반대로 내가 그래도 순종해보겠다라고 생각하면 그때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일어나 걸어가라 라는 그 말씀이 내게는 불가능한 말씀인 것 같아 보이지만 주님 말씀이니까 해보겠습니다 라고 결심하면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믿음을 주시는, 구원받는 믿음을 주시는 말씀을 주시는 분이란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음에 삼십팔 년 된 환자와 같이 분노와 의심과 우울과 좌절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와 믿음을 주고 새 생명을 풍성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어, 우리나라에 어, 천구백오십이 년 정도에 에, 요한슨 목사님이 오셔서 한국 전쟁의 피폐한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하룻밤 사이에도 수십 트럭씩 그렇게 죽어나가는 모습을 보고 한국 전쟁 때 요한슨 목사님이 결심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 한국 아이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겠다. 그래서 미국의 도움을 받아서 고아원을 만들고 원조하는 그런 것을 만드는데 그 단체가 바로 컴패션이라는 단체입니다. 지금은 천구백구십 년에는 이게 뒤집어져서 한국이 도움을 받는 나라가 아니라 다른 필리핀이나 인도나 우리나라보다 어렵게 살아가는 아이들을 도와주는 그런 단체가 돼서 우리나라가 적극적으로 해외 아이들을 도와주는 단체가 되었습니다. 이 단체의 홍보대사가 바로 신애라 씨입니다. 근데 신애라 씨가 어느 날 이 홍보 활동을 하려고 어, 인도의 비전 트립, 어, 인도의 가장 가난한 마을에 그 대표인 서정인 목사님하고 이제 같이 가야 되는데 스케줄이 안 맞아진 거예요. 그러자 남편인 차인표 씨한테 얘기했습니다. 여보, 이거 가야 되는데 내가 못 가게 됐으니까 당신이 좀 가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차인표 씨가 시큰둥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남을 도와주고 남을 위해서 이렇게 한 모습에 굉장히 뜨겁지 않았던, 차가웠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 일을 하며, 하러 가는데 어려운 인도의 아이들을 만나서 격려해주고 이렇게 하는 활동인데 이 컴패션 단체, 아, 내가 배우인데, 대배우인데 <laughs> 가니까 기, 비행기표 좋은 걸로 끊어주라고 <laughs> 그렇게 요구하고는 와, 펄, 퍼스트 클래스에 <laughs> 타고 인도까지 가서 이 차를 타고 이제 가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인도에 가서 또 아주 작은 버스에 타고 다섯 시간, 아, 다섯 시간이 아니, 아니네요. 수, 수십 시간을 안쪽으로 가서 있는 그런 시골 마을에 가는데 같이 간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는 서정인 목사님, 그 단체 대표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어, 여기 지금 이게 무슨 일인가 하실 겁니다. 그러나 평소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담배 피우고 싶은 분은 담배 피우시고 술 마시고 싶은 분은 술 마시셔도 됩니다. 저는 어, 담배 피는 것과 콜라 마시는 것의 차이를 모르겠습니다. 둘 다 몸을 해치는 것은 똑같은데 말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 서정인 목사님이 그, 어, 같이 간 분들에게 얘기를 하자 사람들이 에, 솔깃해서 그 이야기를 듣기 시작합니다. 지금 가는 곳은, 어, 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어, 아이들이 사는 곳입니다. 부모가 열여섯 시간을 일해야, 어, 먹고 사는 그런 아이들이니까 이 아이들에게 가서 부탁이 있는데 이 아이들에게 안아주셔도 좋고 이 아이들과 눈을 마주쳐도 좋은데 사랑한다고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그렇게 대표가 같이 갔던 그 사람들한테 부탁을 한 겁니다. 그러자 차인표 씨가 그래 뭐 사랑한다? 음, 대본 외우듯이 <laughs> 그렇게 연습합니다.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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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해서 드디어 아, 자기한테 이 만나게 된 작은 한 아이한테 다가가서 어, 그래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바로 그 순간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인표야, 네가 여기까지 온다고 수고했다. 고맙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지극히 작은 어린아이를 통하여 하나님이 차인표 씨를 대신 만나 주신 겁니다. 그 경험을 하고 이 사람이 완전히 뒤집어져서 컴패션의 홍보대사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간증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오늘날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극히 작고 낮은 그 사람일 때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와 만나 주십니다. 그분은 양의 문이시고 그분은 우리로, 어, 우리를 아시는 분이시며 그분의 말씀은 우리로 생명을 주는 믿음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생명이 더욱더 풍성히 넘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유행을 바라고 살아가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이 예수님 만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나를 만나 주십시오. 나의 인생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나의 인생길도 선하게 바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 풍성한 꼴을 먹여주시고 생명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